안녕하세요. 연세살림마입니다. 살림의 절반 이상은 주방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주방 생활이 즐거워야 살림도 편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방 필수템들로 살림이 한결 쉬워지시면 좋겠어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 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요즘 수세미 이것저것 써보는 재미가 쏠쏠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주부 10년차 처음 보는 수세미가 있어서 써보고 아주 그냥 맴에 쏙 들어서 집에 꼭 하나 들이시라고 소개해봅니다. 눌러붙은 거 박박 긁어내는 철수세미나 봐왔지 이런 스텐 수세미는 처음 봤거든요. 물과 염분에 강한 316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미세링들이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 스텐 링 철수세미입니다. 기존 철수세미는 사용하다 보면 이 철심이 콕콕 박히고 수세미 사이로 음식물이 엄청 끼이잖아요. 위생상 너무 찝찝해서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이건 그런 단점들을 모두 보완했어요. 철심 빠져나올 일 없고 음식물 박힐 일 없어서 애벌 세척용으로 픽했습니다. 스텐이라 두껍지 않을까 싶으시겠지만 웬만한 수세미보다 얇고 부드러워서 이런 틈새 끼임 많은 스텐 밥솥 설거지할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눌러붙은 밥알들 씻어내도 수세미 끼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 철 수세미를 따뜻한 물에 불려 사용하면 그 효과가 더 좋아서 뜨거운 물에 잠시 불려뒀다가 고기 구워 먹고 눌러붙은 후라이팬 깨끗하게 세척해줬더니 너무 순식간에 깨끗해져서 닦으면서도 놀랐어요. 당근, 감자 같은 흙 묻은 야채, 조개 같은 어패류 손질할 때 사용하면 깨끗하게 세척 가능합니다. 텀블러 씻을 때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세척솔을 사용하지 않아도 수세미의 무게감으로 여기저기 구석구석 쉽게 세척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링 고리가 있어서 걸어서 보관 건조하시면 되는데 건조가 빨라서 꿉꿉하고 습해지는 날씨에 수세미 씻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열탕 소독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쓰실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다 보니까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그냥 한가까지 쭉 쓸 수 있겠어요. 다음은 설거지 후 주방 마감 필수템 두 가지입니다. 펌핑 세척솔 그리고 미니 스퀴지입니다. 주방 마감할 때 싱크볼에 남아있는 기름때 음식물 찌꺼기까지 깨끗하게 씻어내줘야 설거지 끝나는 거잖아요. 그릇 씻는 수세미로 씻어내기엔 찝찝해서 매번 일회용 수세미 몇 번 사용하다 버리곤 했는데요. 그것도 다 돈이잖아요. 이제 이거 딱 올려두고 쓰세요. 세척솔 용기에 세제를 넣어 사용할 수 있어서 번거롭게 세제 뿌려가며 쓰지 않아도 됩니다. 세척솔 위에 버튼을 눌러주면 세제가 나와서 풍부한 거품으로 싱크볼 세척 가능한데요. 세척솔이 적당히 거칠어서 구석구석 씻어내주기 좋습니다. 식기 건조대에 이런 틈새들 수세미로는 씻어내기 힘든데 세척솔을 이용하면 깨끗하게 세척 가능합니다. 이거 미니 스퀴지. 이거 너무 당연히 주방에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소개를 안 했는데 이거 안 쓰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저는 너무 열정적으로 설거지하는지 설거지하고 나면 사방팔방 물이 튀어서 한강이 되더라고요. 그럴 때 이 미니 스퀴지로 물기 싹 제거하고 설거지 마무리해줍니다.
실리콘 스퀴지가 밀착되어서 물을 잘 밀어내줍니다. 요리하다가 양념 묻었을 때 미니 스퀴즈로 1차 제거해준 후 행주로 닦아내면 양념이 많이 묻어나오지 않아서 행주 빨대에도 편합니다. 싱크볼 속 물기 그대로 두면 물때 끼니까 미리미리 닦아주세요. 손에 착 감기는 미니 사이즈에 고리가 있어서 사용하고 바로바로 주방 한켠에 걸어두기 편합니다. 욕실 거울 물기 닦아낼 땐 사이즈가 작아서 아쉽긴 한데 전 작아서 오히려 손이 더 자주 가더라고요. 욕실 선반이나 세면대 물기 닦아내주기 좋아서 욕실에도 두고 사용하면 깨끗한 화장실로 관리할 수 있어요. 고기나 생선 굽고 튀김할 때 기름이 여기저기 사방팔방 튀어서 집에서는 잘 안 하게 되는데요. 요즘은 워낙 물가가 비싸니 집에서 해먹어야 해요. 이제 기름튀임 방지 후라이팬 덮개가 있으니 언제든지 맛있게 해먹을 수 있습니다. 체만 구조로 되어 있어서 수분은 내보내고 기름은 막아서 눅눅하지 않은 겉바속촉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어요. 튀김하고 거름망 용도로도 쓸 수 있고 면 삶고 물 버릴 때나 강판용으로도 쓸 수 있어서 보기보다 쓸모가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부피가 얇아 공간 차지하지 않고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합니다. 요리할 때 없으면 불편한 집게 3종입니다. 첫 번째, 뒤집개형 집게입니다. 집게형 뒤집개인가? 부피가 큰 전과 같은 음식 가볍게 뒤집을 땐 이렇게 모아서 뒤집개로 사용하고 작고 낱개로 된 음식 잡을 때 미끄러지기 쉬우니 집게처럼 잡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게 면적이 넓어서 생선 굽고 뒤집을 때 딱 잡아서 뒤집으니 흐트러지지 않고 좋더라고요. 가운데에 있는 이 홈 부분은 기름 빠지는 걸 도와줍니다. 두 번째, 삼각형의 집게 머리에 가위처럼 잡아서 사용하는 트라이앵글 집게입니다. 집게 부분의 이 삼각형 머리가 일반 다른 집게보다 넓게 벌어져서 달걀이나 과일, 야채 등 다양한 크기의 식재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부피가 큰 포기김치도 묵직하게 잘 잡히고 그립감이 좋아서 고기 자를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세 번째, 핀셋형 집게입니다. 얇은 식재료도 쉽게 잡을 수 있는 핀셋형이라 섬세하게 하나씩 집어서 플레이팅하기 좋아요. 굴곡진 디자인으로 집게 앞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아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먹방하시는 분들 왜 이걸로 쓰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손가락 쓰는 것만큼 편해서 고기 먹을 때 딱입니다. 이 두 종류의 집게 모두 빗살무늬 홈이 있어서 음식이 미끄러 내려가지 않게 딱 잡아주고 기존 많이 쓰는 이런 집게는 굴곡 사이로 음식물이 끼어서 설거지가 너무 불편했는데요. 이 두 집게는 설거지까지 간편합니다. 식기세척기 사용할 때 이런 자잘한 식기류들 그냥 올려두면 물살 때문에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여간 불편한 게 아닌데요. 그렇다고 식세기 이모님 모셔두고 일일이 설거지할 수도 없고 그럴 때 사용하라고 있는 식기세척기 바스켓입니다. 여기 위에 젖꼭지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막둥이 젖병 세척할 때부터 사용하다가 지금은 어린이집 다니면서 빨대컵 세척용으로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래 위로 분리가 되어서 윗공간은 이렇게 사용하고 아래 공간은 쿠키커터 같은 작은 소품류, 아이들 실리콘 수저 같은 거 넣어두기 좋습니다. 식세기 상단에 놓기 애매한 것들 다 여기 넣어서 돌리면 정말 편한데요. 여기 이 옆부분에 빨대를 꽂을 수 있는 홈도 있어서요. 빨대 세척 힘들게 직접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른 식기류들 식세기 돌릴 때 이 바스켓 함께 넣어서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이건 저보다는 저희 가족들 때문에 산 아이템인데요. 식기세척기 사인 자석입니다. 애벌에서 넣어두니 얼핏 보면 설거지 된 건 줄 알고 그냥 꺼내 쓰려고 할 때 급하게 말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이 자석으로 된 식세기 사인을 여기에 딱 붙여두고 현 상황을 딱 표시해두면 매번 알려주지 않아도 돼서 남편이 컵에 코 박고 냄새 맡아보고 사용할 일 없습니다. 아이들도 키가 작다 보니 위에 있는 것보다 아래에 있는 거 꺼내 쓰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영어를 모르는 꼬맹이들도 색깔만으로도 구분할 수 있으니 직관적이라 초록색일 땐 꺼내 써도 된다고 했더니 알아서 잘 꺼냈습니다. 쌀 씻을 때 손에 물 닿는 거 싫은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특히 손 다치면 더욱 불편한데요. 이 쌀 씻기 도우미 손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기존에 이렇게 생긴 쌀 세척봉을 썼었는데요. 이 세척봉은 여기 이 사이에 물이 들어가서 물때가 잘 끼어서 매번 분리해서 씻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거든요. 이건 딱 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세척도 쉽고 고리가 있어서 보관도 건조도 쉽습니다. 쌀 씻을 때 손 대신 사용하기에도 편하지만 이 쌀 씻기 도우미 손으로 야채나 다른 식재료 씻은 뒤 건져내기에도 좋습니다. 저는 이 쌀 세척볼 사용 중이라 쌀 씻고 물 버리기 편합니다만 일반 믹싱볼에 쌀 씻고 물 버리실 때에도 쌀 씻는 도우미 손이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배수홀이 있어서 쌀을 흘리는 일이 없습니다. 쌀 씻는 도우미 손과 함께 이 쌀 세척볼도 같이 꼭 주방에 두셔야 합니다. 설마 아직도 내솥에 쌀 씻는 분 없으시죠? 내솥의 코팅은 쌀알의 강도보다 약해서 벗겨지기 쉽기 때문에 중금속과 알루미늄에 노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쌀 씻는 볼 다 써봤는데 이걸로 정착했습니다. 바닥이 다각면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으로 기울여서 쌀이나 미역도 불리고 양념도 재우기 좋아요. 반대쪽은 타공이 있어서 쌀 한 톨 놓치지 않고 세척할 수 있답니다. 과일도 씻고 야채도 씻고 두루두루 잘 써지실 거예요. 다이소 피크닉 용품들이 감성 가득하니 이뻐서 이 두 가지 담아왔습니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컵 그리고 얼음틀입니다. 이 실리콘 컵은 접이식이라 이렇게 접어두면 슬림하게 보관이 가능해서 외출용으로도 너무 좋겠더라고요. 특히 이 카라비너가 달려있어서 가방에 걸어두기 딱 좋아요. 펼치면 작지 않은 사이즈의 컵이 되어서 음료 먹기에도 좋지만 뚜껑이 있어서 식재료나 간식 간단히 싸서 나갔다가 다 먹고 나면 딱 접어서 둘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건 감성감성한 꽃 모양 얼음틀인데요. 특이하게 빨대와 함께 얼려 사용하는 빨대 일체형 틀입니다. 빨대 꽂은 채로 얼려주었어요. 색깔 있는 음료 얼리면 알록달록 이쁜 얼음 완성. 실리콘이라 얼음이 잘 빠져나오는데요. 음료 든 컵에 넣어주니 아기자기하고 이뻐요.
우유 붓고 에스프레소 얼린 얼음 넣어주면 얼음이 천천히 녹으면서 고소한 라떼를 먹을 수 있지요. 다이소 제품이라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를 생각하다 보니 그동안 써왔던 실리콘보다 좀 많이 얇고 빨대도 이게 다회성이 맞나 싶은 내구성에 뚜껑도 없어서 위생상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이 컵과 얼음틀은 실리콘이지만 식기세척기 사용은 불가라서 직접 세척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이 없는 연세살림 우리 같이 쉽게 해요.